오늘은 집에서 습식 쌀가루를 이용해서 가래떡용 시루떡을 찌는 준비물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필요한 준비물들은 습식 쌀가루와 찜기, 그리고 체와 면보가 필요합니다. 숟가락과 소금, 물도 필요한데 그건 만드는 것을 보여드릴 때 알려드릴게요. 먼저 습식 쌀가루는 집에서 만들 수도 있고 방앗간이나 마트에서 구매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부분은 습식 쌀가루라고 다 똑같은 제품이 아닙니다. 떡을 만들려면 쌀가루에 물과 소금이 들어있어야 하는데 구매처마다, 브랜드마다, 심지어 같은 제품도 구매할 때마다 소금이 들어갔는지 아닌지, 물량이 얼마나 들어갔는지 다 달라요. 소금이 들어갔는지는 집에서 만든 건 확실하게 아실 테고 방앗간은 물어보면 되는데 마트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먹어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성분표에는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트에서 파는 제품 중 소금이 안 들어갔다고 쓰여진 제품들은 조금만 쪄서 드셔보셔야 합니다. 먹었을 때 쌀밥같이 담백하다 하면 소금이 안 들어간 거고 짭조름하다면 소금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확인하신 후에 소금이 이미 들어있다면 소금 넣는 과정은 꼭 생략해주세요. 또 쌀가루마다 가지고 있는 수분량이 달라서 누가 습식 쌀가루에 물을 두 스푼 넣었다고 나도 두 스푼만 넣으면 되겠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떡 만드는 게 빵 만드는 것과 제일 다른 부분이 이거예요. 계량에 의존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면서 적당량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쌀가루가 물을 안 줘도 되는지 아니면 물을 얼마나 추가해야 하는지는 직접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조심하셔야 하는 부분은 쌀가루 온도인데요. 습식 쌀가루는 냉동 보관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만든 것이 아닌 이상 냉동된 제품을 쓰게 되실 텐데 이때 냉동 제품을 바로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실패합니다. 찬기가 전혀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꼭 실온에서 해동한 후에 사용해주세요. 보울에다 꺼내놓고 삼십 분, 그리고 잘게 부셔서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찜기는 크게 대나무 찜기와 스테인리스 찜기가 있는데요. 각각 가지고 있는 장단점이 뚜렷해서 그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는 거지 어떤 게 더 좋고 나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초보자에게는 대나무 찜기가 더 실패 확률이 적고 저 역시 이걸 사용하는 것을 더 좋아하지만 사용 후에 닦아주고 보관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사용하자마자 바로 닦고 완벽하게 건조하고 보관도 건조한 곳에서 해야 하거든요. 방심했다가는 곰팡이 바로 올라옵니다.
반면 스텐은 닦는 것도 쉽고 보관하기는 더 쉽지만 떡을 찌면서 내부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조심해줘야 합니다. 맛과 식감에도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건 입맛에 따라 다르게 느낄 수도 있는 거라서 이거보단 앞서 말씀드린 장단점을 가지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나무 찜기는 외국의 웬만한 중국마트에서 다 파니까 구하기 어렵진 않으실 거고요. 스텐 찜기는 집에 하나씩 있을 만한 찜기면 됩니다. 물솥 위에 찜판이 빈틈없이 쌓이는 형태가 제일 좋고요. 찜솥 바닥과 찜틀 사이가 너무 가깝거나 이렇게 찜틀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은 쌀가루가 물에 젖거나 잘 안 익을 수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체는 소면이 들어갈 정도로 큰 체면 좋지만 집에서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면보는요, 한인마트에서 찜용 면보를 준비하시면 좋고요. 그보다 더 저렴하고 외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치즈용 면보예요. 한국의 거즈 손수건 같이 생겼는데 크기가 커서 필요한 사이즈로 잘라서 쓰면 됩니다. 두부 만들 때나 만두 속이나 막걸리 짤 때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대부분이 틈이 크고 무척 얇으니까 이중으로 겹쳐서 사용해주세요. 크기는 대나무 찜기는 찜기 옆면까지 충분히 덮어줄 정도로 한 개, 스텐 찜기는 찜기 옆면을 충분히 덮어줄 정도로 한 개와 뚜껑 밑에 덮어줄 크기로 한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